대학교를 다닐 때 저의 별명은 봄의 정령이었습니다. 가을 학기에 사라졌다가 봄과 함께 어김없이 나타난다고 해서 붙은 별명이었습니다. 가을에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봄에 학교를 다닐 수 있었습니다. 졸업하기까지 8년이나 필요했던 것은 그 때문이었습니다. 저는 흔히 말하는 흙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입니다. 버티는 날들의 연속이었던 가난한 유년기에 할 수 있는 일이 공부밖에 없었습니다. 그게 유일한 탈출구 같았으니까요. 학교와 외부 장학금의 도움이 없었다면 제가 변호사가 될 수는 없었을 겁니다. 이름 모를 마음들과 제도가 만들어준 따뜻함을 늘 감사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언젠간 그 마음을 누군가에게 돌려주어야겠다는 다짐도 해봅니다. 현대판 음서제, 저는 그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. 다만 학생들은 좋은 변호사가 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할 뿐입니다. 저와 이름이 비슷해서 저로 착각하신 그 동기도 그랬을 겁니다. 그러니 그 친구도 비난하지 말아주십시오. 그리고 다시는 그 누구도 오늘 밤에 저처럼 가난을 입증하지 않아도 됐으면 좋겠습니다.